도현은 기록을 다시 펼쳤다. 그리고 눈에 들어온 로인의 감정들. 죽음, 죄책감, 혼란, 그리고 그 단어. 이어서 기현을 만난 도현은 또 다른 하로인의 가능성을 떠올리는데. 동명이인 5화 앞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제5화 로인의 그림자. 도현은 기현과 헤어진 뒤 집에서 다시 로인의 SNS를 찾아보았다. 수많은 데이터를 다루는 기현이가 이유 없이 확신을 가질 리 없었다. 로인 씨의 친구라는 사람이 그 하로인이 아닌 건가? 도현은 다시 한번 로인의 사진들을 살펴보았다. 역시나 20년 전 하로인과 매우 닮아 있었다. 이렇게나 닮았는데 아니라고? 오늘 로인이 한 말이 거짓은 아니었을까? 게시물들을 유심히 살펴보던 도현은 전에 보지 못한 몇 가지를 발견했다. 예로 들어 이 계정에는 프로필 사진을 제외하곤 하로인의 독사진이 없었다. 그 말인즉 도현이 하로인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정확하게 하로인이라고 단정할 수는 없다는 뜻이었다. 또한 이전에 미처 확인하지 않았던 좋아요 기록이 눈에 들어왔다. 도현은 이번에는 실수하지 않으려 조심하면서 좋아요를 누른 계정 목록을 확인했다. 놀랍게도 로인의 게시물에 반응한 아이디는 거의 정해져 있었다. 그는 그 20개 남짓한 계정들을 하나하나 모두 적어두었다. 앞으로 하나씩 추적해볼 생각이었다. 하지만 그 전에 먼저 알아보고 싶은 것이 있었다.
도현의 정신건강의학과 병원은 평일 중 유일하게 수요일 오전에만 진료가 없다. 그가 병원 운영을 시작하며 체력 분배를 위해 일부러 그렇게 일정을 잡았기 때문이다. 도현은 이 시간을 이용해 하로인이 다녔던 S대를 가보기로 하였다. 마침 도현의 친구 중에 S대를 나와 겸임교수로 일하는 정재원이라는 녀석이 있어 졸업앨범을 볼 수 있을지 물어봐두었다. 재원이가 도서관에서 2009년 2월 졸업한 의료학과 졸업앨범을 찍어다 줄 것이다. 도현은 괜스레 로인이 다녔다는 생활과학대 건물 근처를 산책했다. 역사가 깊고 우리나라의 최고학부라고 불리는 만큼 기품 있어 보이는 낡은 건물과 세련되어 보이는 현대식 건물들이 공존하고 있었다. 삼삼오오 모여있는 대학생들 사이에서 잔디를 거닐다 보니 청춘이 된 것 마냥 젊어진 착각이 들었다. 이곳에서 두 로인이가 처음 만났겠지? 그는 상상했다. 봄의 캠퍼스 그리고 신입생 오리엔테이션.
안녕. 너도 새내기야?
응, 난 로인이라고 해, 하로인. 넌 이름이 뭐야?
하로인? 정말? 나도 하로인이야. 와, 신기하다.
진짜? 세상에, 하로인이 또 있다니. 신기하면서도 묘했을 두 신입생들. 그때 그들은 자신들의 운명을 몰랐겠지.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도서관에서 나온 재원이에게서 연락이 왔다. 어, 그래. 카페에서 보자. 도현은 두근거리는 마음으로 서둘러 학생회관의 카페로 향했다. 재원이가 묘한 표정으로 도현을 맞이했다. 야, 바쁜데 어려움 부탁해서 미안하다. 나름대로 중요한 일이어서. 괜찮아. 마침 도서관에 갈 일이 있기도 했고. 그런데 왜? 무슨 문제가 생겼어? 아니, 2009년 2월에 졸업한 하루인이 정말 있더라고. 너가 말한 것처럼 두 명 있었어. 응, 그럼 맞네. 근데 왜? 일단 사진을 좀 봐봐. 재원이는 말을 하다 말고 휴대폰 화면을 보여줬다. 거기엔 환히 웃고 있는 한 여성의 졸업사진이 있었다.
그리고 그 사진 아래 잘린 흔적이 선명한 종이 조각이 찍혀 있었다. 두 곳 모두 아래에 하로인이라고 적혀 있었다. 이게 왜 이러지? 글쎄, 누가 이렇게 사진을 잘라냈더라고. 재원이는 도현의 눈치를 살피며 심각한 표정을 지었다. 별일 아닌 거겠지? 근데 이 사진을 왜 구하려는 거야? 혹시 범죄 같은 거와 관련 있어? 아, 아무것도 아니야. 그냥 궁금한 사람이 있어서 찾으려는 거였어. 근데 하나가 잘려 있어서 다시 확인이 좀 필요하겠네. 그렇구나. 도현은 알 수 없는 불안함을 느꼈다. 사진 속 여성의 미소가 왠지 낯설게 느껴졌다. 사진 좀 나한테 보내줄 수 있을까? 다른 데 쓰진 않을게. 알겠어. 도현은 오후 진료 시간을 지키기 위해 재원에게 고맙다고 인사하며 급히 자리를 떠났다. 또다시 목요일이 되었다. 로인의 네 번째 진료일이었다. 두 명의 하로인, 그리고 잘려나간 한 장의 사진. 남은 로인은 누구일까요? 다음 영상에서는 동명이인 5화 뒷이야기가 이어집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초보 작가 루작에게 큰 힘이 됩니다. 총 14부작의 동명이인은 매회 하로인에 대한 힌트가 있으니 많은 기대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합니다.